마이크로칩 스튜디오에서 LCD를 구동하는 가장 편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준비하셔야 될 거는 여기 lcd.h header 파일 다운받아서 여기다 이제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처음에 new project 하잖아요. 프로젝트 한 다음에 여기 프로젝트 이름을 주는데 LCD라고 하겠습니다. LCD test 01. 너무 길다. <laughs> LCD test 01. 이렇게 되면 저는 D의 테스트라고 하는 폴더 안에다 이거 만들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이제 지금 저는 이제 미리 여기 테스트라는 데다가 lcd.h를 갖다 넣어놨어요. 예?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OK를 누르면 이제 프로세서를 지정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ATmega, 우리는 ATmega 128이니까 ATmega 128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 지금 LCD test underbar 01이라는 폴더가 생겨요. 그럼 얘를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뭐 복사라든 잘라내기라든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 main.c 있잖아요. 여기다가 같이 복사를 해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 main.c하고 lcd.h하고 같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간단하게 sharp include 이렇게 이제 쌍따옴표라고 돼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대문자 lcd.h. 그러면 요 lcd.h를 여기다 이제 include 한 겁니다. 여기 쌍따옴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써야 되니까, 이거 뭐 맨날 하던 거니까. 예. util 슬래시 delay.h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죠. 메인 와가지고 초기화 하잖아요. 이건 뭐 없어. 자, 그러면 여기 탭 눌러갖고 lcd underbar init init, 이게 이제 초기화하라는 뜻입니다. I cd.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쉬운 게 뭐냐면 한 글자만 일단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LCD 하면 여기 write char 나오죠. 그럼 여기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건 헛따옴표 누르고 H를 쳐봅니다. 여기를 막고요. 그 다음에 return 0.
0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build가 나옵니다. Build. 그래서 build solution 누르면 여기 지금 F underbar CPU를 define 안 해줬다니까 우리 여기다가 sharp define F underbar CPU 나오잖아요. 그죠? End underbar CPU. 우리 얼마냐면 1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짜리 UL 쓰고 있습니다. 다시 build 하니까 여기 이제 잘 됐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debug 있잖아요. 이 debug 안에 보시면 여기 LCD underbar test 01.hexa 이게 나왔습니다. 이게 나오면 이제 끝난 거야. 이걸 갖다가 우리가 어디서 쓰냐면 여기 WinSim AVR 여기서 이제 불러오죠. 자, 불러옵시다. D에 테스트에 있죠. Debug 확인 누르시고 여기 실행을 시키시면 여기 H 나오는 거 볼 수 있죠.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일을 보시면 new 있잖아요. New project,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는 거야. 이번에 이름은 LCD underbar test 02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닫을 거냐? 오케이. 이제 닫아야죠. 닫고 Atmega가 이제 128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LC 02 테스트 02 나왔고 여기 이제 main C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 main C란 말이야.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자꾸 이거 넣기 어려우니까 아예 한 번에 이거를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가져다가 넣어버려요. 컨트롤 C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버려. 그럼 이 내용이 여기 이제 다 왔잖아요. 예, 다 들어왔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는 이렇게 하니까 좀 또 이런 문제가 있긴 있다. 뭐냐면 또 define 막 해줘야 되고 L 해줘야 되고 이제 어? 여기다 sharp define f underbar CPU 주고 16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ul. 자, 그 다음에 이제 include 어디 있나요? Include가 이제 이쪽 일로 내려왔네. Control X 한 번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Control V. 그 다음에 sharp include util slash delay.h 여기까지 이제 넣어줘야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메인 오셔가지고 여기서는 이건 이제 지워도 되고 안 지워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LCD underbar 하면 여기 나오잖아. init 더블 클릭 초기화해라. 그 다음에 LCD 그럼 벌써 여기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하나의 H. 자, 이렇게. 그다음에 프로그램 끝내야 되니까 return 0. 자, 그래서 이제 H 하나 나오는 겁니다. 자, 나왔잖아요. 그럼 이제 LCD test 2에 가보시면 여기에 debug에 여기 생긴 거야. 어? 그럼 이제 요걸 가져다가 이제 테스트 시켜야 되잖아요. 2에 debug에 있습니다. 이거 확인. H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번만 해놓으시면 계속해서 따로 프로젝트 파일 만들지 마시고 여기다가 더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여기 A, N, debug build 나왔잖아. 그럼 이거는 변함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실행시키면 안 불러와도 이렇게 나오는 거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할 때는 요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쉽게 좀 공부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